마이크 안 되는군요. 아, 들리나요 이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 어제 여러분 자기 전에 네이버 웹툰에 무사만리행이라는 만화 보고 왔거든요. 존나 재밌어 씨발. 나 나중에 커서 검투사 하려고. <clears throat> 검투사 존나 멋있어. 무사만리행이라고 이제 동양의 어떤 장군이 노예로 이제 로마 시대로 팔려가가지고 이제 싸우는 이야기거든요. 존나 재밌어 님들. 나 이거 보고 약간 취해가지고 나무위키로 검투사까지 공부했어 님들. 그래가지고 실제로 어떤 검투사가 있었고 이런 거 다 공부했어. 검투사 종류가 보니까 존나 다양해. 약간 낚시꾼 같은 검투사도 있고, 그리고 검투사 이게 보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노예들끼리 붙이고 이런 게 아니라 그거였어. 이때 당시에 약간 쇼 같은 검투사가 엔터테이너에 이제 소속된 연예인 같은 거여가지고 벨붕충들 때문에 <laughs> 밸런스도 막 맞추고 그랬대. 예를 들어서 얘는 막 존나 그 강력한 무기야. 그러면 방어구를 조금씩 떼. 그리고 어떤 애는 얘는 방어력이 존나 단단해. 그럼 대신에 무기를 존나 단검 줘. 좀 이런 식으로 그 밸런스를 맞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검투사가 무조건 서로 누구 죽을 때까지 싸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얘가 인기가 존나 많은 검투사야. 그러면은 이제 경기 끝나고 살려줘 사람들이. 얘 살리라고. 검투사 이것도 내가 봤을 때 로마 시대 때부터 불편충들이 존나 많았던 게, 황제가 애들을 계속 살려줘. 그러면은 존나 권위 없다고 개지랄 떨고 이제 황제가 존나 죽여. 그러면 이제 폭군이라고 <laughs> 애들 개지랄 떨고 그 가불기 존나 심했다고 그 선을 지키기 존나 어려웠대. 로마 시대 때도 불편러들은 <laughs> 똑같이 있었더라고요. 막 그것부터 해가지고 검투사가 이제 노예만 있던 게 아니라 그 블랙손 아레나에서도 이제 직업 중에 그냥 검투사인 애가 있거든요. 그런 직업 검투사가 따로 있었대. 노예가 아니라 이제 자유인 신분에도 불구하고. 근데 걔네들은 이제 거의 검투사 엔터테이너랑 막 계약서 쓸 때 그래도 거의 노예에 가까웠다고는 하더라고. 조금 노예보단 다르지만. 막 그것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막 검투사 공부했는데 검투사 뽕엔 존나 취했는데 블랙손 아레나 말고 다른 검투사 게임 없나? 아, 근데 블랙손 아레나 말고 검투사 게임 괜찮은 거 없나? 검투사 게임. 아, 이것도 검투사 키우는 도트 게임이던데? 한글 패치 존나 잘 돼있네? 오늘 이거 해볼까요 님들? <laughs> 아니, 아, 블랙손 아레나도 괜찮긴 한데 이거 방송에서 아마 안 했을 텐데 방송 안 할 때 잠깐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는 씨발 검투사인지 조투사인지 이걸 몰라가지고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 무사만리행이라는 검투사 만화를 보고 와가지고 지금 검투사 뽕에 너무 취해버렸어 내가. 아, 지금 과몰입 10간이야 지금. 검투사 달리기 칼싸움 게임. 아, 어디 씨발 이런 거를 킹투사에 들이밀어. 아니 근데 제가 검투사 만화 보니까 그 검투사들이 막 근위대장 이런 애들이 주피터 무쇠 존나 하던데 도대체 주피터가 뭐였길래 그 로마 시대에서 주피터 무쇠 존나 하는 거야? 주피터가 제우스야? 다른 거 아니야? 주피터는 포켓몬 아니야? 아, 로마식 이름이 이제 제우스가 주피터야. 주피터 이제 세일러문에서도 나오는데? 그럼 얘네 제우스야? 아, 근데 주피터 그 포켓몬에도 있잖아요? 아, 그래도 얘 번개어 만화에서. 아, 나 본 적이 없어.
괄도, 넷엠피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그 본 기억이 없어.
니가 타요라고 버스는 아니잖아.
너무 어릴 때 봐가지고. 뭐야, 근위대장이랑 이제 거기서 주피터 무쇠 존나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구나. 머큐리도 신이야. 아, 그건 알고 있어. 얘네들이 전부 다 행성인 건 알고 있어. 마스 목성이잖아. 맞죠? 화성. 그 화랑 목이랑 한글이 헷갈린 거지 화성인 건 알았어. <laughs> 님들. 제가 아직 조선말이 서툴러가지고 방금 화목이 헷갈렸어. 그러니까 머리로는 화성인 거 알았는데 입으로 이제 목성이라고 나왔어. 주인공은 이름이 뭐야 여러분들? 그러면은 주인공 이름이 문이야? 아 진짜로? 님들? 아, 그 이름이 문이야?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JDA 멤버 겸 프로듀서 사과몽 구름이 유소나 영입. 아, 아니 나 이거 좀 그래.
People look at me and they tell me 외모만 보고 내가 날라리 같대요. No, no. So
와, 야 저거 근데 진짜 정식 데뷔하면 안 되냐 이거? 그 지니뮤직에 나왔으면 좋겠어.
노래냐 국어책이냐?
nobody bringing us, ain't nobody bringing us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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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Take you shot for me.
내가 원래 이 노래를 그렇게 싫어하지 않았거든? 근데 그 작다 노래 듣고 난 뒤로 <laughs> 자꾸 환청 들려. 앵지 목소리가 자꾸 <laughs> 그 앵노바리가 자꾸 들리더라고. 그래서 이 노래를 <laughs> 잘 못 듣겠어. 원본을 들어도 자꾸 앵노바리가 들려요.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이거 혹시 앨범 나왔나요?
더 잘하는 듯.
야, 이 그룹은 아프리카에서 담기 너무 빡세다. 아, 나 애들 존나 귀여운데 다 아는 애들이라 그런가? 좀 민망하긴 해도 <laughs> 존나 귀여운데? 갑자기 이거 보니까 요새는 오디션 프로그램 없죠, 여러분들. 나 예전에 슈퍼스타 K 처음 봤을 때 그게 잊혀지잖아. 근데 나중에는 이제 슈퍼스타 K 패턴이 존나 비슷해져가지고 그거 알죠? 다들 사연이 있어. <laughs> 님들. 노래 좀 애매하게 하는 사람들이면은 다들 갑자기 눈물 흘리면 사연 나와. <laughs> 아, 그 패턴이 너무 지긋지긋해가지고 처음에 나 존나 울었거든? 난 그 편에서 존나 울었어. 군대에서 봤는데 나 지금 그 편 봐도 울 것 같아. 라디의 엄마라고 부르는 편이 있거든? 이제 군인이 부르는 거야. 나 존나 울었어. 이거 어머니가 진짜 나오시거든. 군대에서 이제 육군 거기서 이제 부르는데? 근데 바로 슈퍼윅스에서 광탈시키더라. <laughs> 더 빡쳤어, 거기서. 거기서 빡쳤어, 근데. 나 씨발 이럴 거면 왜 올렸어? 근데 그렇게 노래를 막 엄청 잘하는 건 아니었단 말이야. 아, 슈퍼위크 가자마자 바로 탈락시켰다니까? 중세시대 게임? 그래, 나는 중세시대 게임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로마시대 검투사 게임이 너무 좋다고. 나는 지금 중세시대에 취한 게 아니야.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 아, 나 오늘 할 게임 준비해왔는데? 어? 로마시대잖아. 로마시대 장군 이야기라고? 아니야. 나는 그 로마시대 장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로마시대 장군인데 이제 그 로마 장군은 아니고 다른 나라 장군이었다가 이제 노예로 잡혀서 어떻게든 해방을 꿈꾸는, 자유인을 꿈꾸는 그런 검투사의 삶을 담은 그런 게임을 하고 싶다고 나는. 어? 그냥 그런 스토리가 필요하다고. 그냥 얘 이제 아내랑 딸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그냥 검투사 일을 이악 물고 싸우다가 이제 마지막 얘도 죽고 끝나. 어? 그 사람들은 이제 외치지. 막시무스. <laughs> 막시무스. 저 주인공도 아빠, 엄마, 동생 다 죽고 복수하는 거라고?
룰렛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런 내용은 아닌데 도미나라고 <laughs> 1년 안에 검투사 전국대회 출전시키는 게임인데?
타인유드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추천합니다. 당신은 호드입니다.
검투사 전국대회에서 우승해야 돼. 막 이런 레이싱도 있어. 타요님, 도미나 말고 고양이 자세로 도미노 안 해주시나요? <laughs> 도미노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도미노 못할걸? 고양이랑 우주 있어가지고. 어? 이거 우주랑 하면은? 아, 근데 우주 자꾸 뭐 이런 장난감 집으면은 <laughs> 집어 던져요. 그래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 어, 이거 자동으로 되네, 님들? 개지린다. 사야겠다. 쿠팡으로 주문할게. 근데 여러분들 11만 8천원인데 이게 맞나? 아, 근데 23,000원짜리 있다. 씨발 뽀로루 아니야 얘네? 짝퉁이어가지고? 씨발 바지 벗고 있는 거 아니야 막?
벽 타는 장난감 자동차 알아? 진짜 신기하더라.
구라치마. 야, 이게 어떻게 벽을 타? 야, 이거 어른 장난감인데? 아, 근데 존나 시끄러워. 우리 고양이도 놀래겠다. 그럼 안 되겠다.
근데 우리 우주 아직 이런 거 못 갖고 놀 것 같은데? 요즘 카트라이더 프로 경기 수준. 뭐야? 야, 개쩐다. <coughs> 와, 개지린다. 제가 카트리그 예전에 온게임에서 할 때 많이 봤거든요? 존나 재밌어, 카트리그. 존나 직관적이어가지고. 존나 짜릿해. 카트 대회 보면은. 그리고 카트 되게 막 알려진 거랑 다르게 존나 실력 게임이야, 이거. 속도감도 개지리고. 아, 나 카트 할 때 나 그게 싫었는데. 물론 솔리드 알포는 이제 루찌로 사가지고 되게 국민 카트였잖아요. 근데 막 세이버 프로 이런 거는 뽑아도 기간제여가지고 아무리 그 기간이 길어도 뭔가 기간 지나면 사라진다라는 그게 너무 싫었어. 만화 속 흔한 flag들. 괜찮아, 잠깐 상태를 보러 가는 것 뿐이야. 이런 애도 죽죠. 꼭 살아서 다시 만나자. 못 만남. 잘못 본 걸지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잘못 본 게 아님. 뭐야, 그냥 고양이인가? 그냥 고양이가 아님. 말하는 대로 했으니까 나는 살려주는 거지? 살려주지 않음. 그 높이에서 떨어지면 살아있을 리가 없어. <laughs> 살아있음. 이 싸움이 끝나면 그녀에게 청혼하겠어. <laughs> 사망 flag. 아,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요. 여기 빠져있는 거. 뭐 말하려다가 아니다, 다녀와서 이야기해줄게. 말 못해. 그거 절대로 절대로 전달 못해요. 뭐 중요한 얘기하다가 너에게 중요한 걸 전해야 할 게 있어. 그 다음에 뭐 존나 무너지는 소리 난 다음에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그럼 나중에 다시 이야기 못해. 해치웠나. 로그라이크의 시초가 된 컴퓨터 게임. 야, 게임 이름이 진짜 로그야. 잠깐만, 1985년 게임인데 님들? 아, 그래서 로그라 그러는 거야? 아, 그래서 로그라이크가 로그 같은 게임 해가지고 로그라이크. 오, 아니 다크소울 비슷한 것도 이제 소울라이크라고 하는 게 그거거든. 오, 대박이다. 이때 당시에 존나 재밌었겠지. 레벨 막 여기 이런 것도 적혀있고, 힘이랑 막 돈. 천조국의 크랜베리 수확 방법. 수확을 앞둔 크랜베리. 열매를 손으로 따기에는 힘들어 보인다. 손으로 따기 귀찮은 크랜베리 밭을 물로 채운다. 수상 트랙터로 휘저어서 열매를 넝쿨에서 분리한다. 크랜베리가 둥둥 뜬다. 크랜베리엔 공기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물에서도 뜰 수 있다. 오일펜스로 크랜베리를 모은다. 와, 야, 개지린다. 야, 이런 거, 야, 이렇게 하면 얼마 정도 나오려나? 야, 근데 미국은 여러분들 땅이 사게 맞아. 땅이 존나 넓으니까 그 헬기 쓰더만 물 줄 때 님들. 그 사람이 뭐 직접 물 주는 게 아니라 막 농약, 물도 헬기로, 아, 막 비행기 이런 거로 막 뿌리던데? 뭔가 스타팅 포인트가 저기가 존나 사기야. 우리나라 조금만 더 넓었다면, 여러분들 스타팅 포인트가 <laughs> 조금만 더 좋았다면. 아, 단군 무시 발언이 아니라 스타팅 포인트 더 좋은 곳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어? 우리 할아버지 비하하지 마세요. 어, 나도인데? 나도 우리 할아버지 그 단군 할아버지인데? 우리 다 같은 피네요, 여러분들. 이런 말도 안 되는 출생의 비밀이.